송영길 전 대표가 조금 전 검찰에 또 자진 출석했습니다. 현장으로 가시죠. 자, 지금 또 지난번 <laughs> 이 출입 어, 관련된 곳에서 송 전 대표가 또 막혀 있습니다. 다시 전화를 부탁할까요? 담당 검사에게.
네, 그러면은 제가 연락 바라겠습니다.
지난번에도 어, 연락 없이 찾아갔었는데 어, 만나지 못하고 거절당하고 발길을 돌려야만 했었죠.
네.
송 전 대표가 지난번 또 그 자리에서 어, 지금 멈춰 있습니다. 당연히 어, 약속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어, 일방적인 일단 방문으로 볼 수 있겠고 송 대표 표현대로라면 자진 출두 정도로 볼 수 있겠는데요.
담당 검사 좀 자리 비웠다고 하고요. 하면은 연락 주겠다.
자, 지금 검찰 관계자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시 밖으로 나오고 있죠. 네, 어차피 못 만날 거 송 전 대표도 알고 있었고 어, 기자회견 할 것 같습니다. 자, 뭐라고 얘기할지도 어, 대충 예상은 되는데요. 그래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거기 누가 질문하신 분이 있는가요?
예, 저희가 질문할 건데 먼저 입장문 예, 저희 둘이서 할 겁니다.
대표, 대표로?
이 입장문 가져오신 게 있으시면 먼저 읽으시고,
아, 예, 예. 입장부터 먼저, 아, 예, 아, 먼저 입장문 말씀드리고 그 지-, 질문에 대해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입장문 가져오신 게 있으시면 먼저 듣고, 네네. 살짝만
그러면 제가 먼저 입장문을 읽고 나서 기자 여러분의 질문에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안 보이니까. 김건희 피의자는 소환 조사도 안 하고 민주당 의원들을 구속영장 청구한다는 말인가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과 민주당 전당대회 돈봉투 논란 사건 담당부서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수사 이 부 검사들에게 질문합니다. 김건희 여사와 최은순 등의 주가 조작 의혹 관련 녹취록과 이정근의 전당대회 돈봉투 관련 녹취록 무엇이 중요합니까? 살아있는 권력 또한 검찰의 엄정한 수사가 꼭 필요하다. 윤석열 대통령이 검찰총장 시절 강조했던 말입니다. 최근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관련하여 권오수 대표 등이 징역과 집행유예 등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일 심 판결문에 의하면 김건희 여사의 계좌가 백이 건 범죄 사실 중 사십팔 건 이용되었고 사십구만 조 십팔억 사천육백만 원을 매수하고 육십칠만 조 삼십억 구천팔백만 원을 매도하여 막대한 이익을 보았다고 합니다.
도이치모터스 권오수
아, 현장 상황이 워낙 그 주위에 음, 소리들이 시끄러워서 정작 송 전 대표가 뭐라고 하는지 잘 안 들렸, 안 들렸었을 겁니다. 현장 상황이 워낙 혼잡스러워서 여러분들께, 시청자 여러분께 양해를 구합니다. 어, 제가 귀를 쫑긋하고 잘 들어봤는데 지금까지 듣기로는 김건희 여사 도이치모터스 사건 수사는 왜 안 하느냐라는 이야기를 길게 하고 있는 것으로 저는 들었습니다. 어쨌든 또 자진 출두했고 또 출입 거부를 <coughs> 당했습니다. 음, 자, 정혁진 변호사님.
네네.
이 사실 민주당이 녹록한 상황은 아니잖아요.
네.
돈봉투 의혹, 이재명 대표 사법 리스크, 그리고 김남국 의원의 코인 게이트, 하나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런 의혹들이 제기될 때 당사자들이 본인의 의혹에 대해서 무고하다라는 뭐 입장도 왕왕 내긴 하시지만 꼭 도이치모터스나 뭐 김건희 수사는 왜 안 하냐라는 말을 하는데 그냥 도이치모터스 수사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런 말 못 하실 거 아니잖아요. 국민들이 궁금한 게 뭐냐면 돈봉투 의혹과 관련돼서 왜 떳떳하다고 하면서 깡통 휴대폰을 냈는지, 녹취록에 송 전 대표 목소리가 등장을 하는데 왜 관계자들은 조작됐다고 하는지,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경쟁 캠프, 당시 홍문, 홍영표 캠프에서도 돈을 돌렸는지 뭐 이런 궁금한 것에 대해서는 왜 이야기를 안 하시고 다른 이야기를 하실까? 좀 궁금한데 어떻게 보십니까?
글쎄요, 뭐 다른 케이스는 몰라도 이 케이스는 송영길 대표가 할 말이 있을 수가 없어요. 왜 있을 수가 없냐면 이 수사를 누가 하라고 했습니까? 수사기관에다가 돈봉투 관련된 사건을 수사를 해달라고 요청한 사람이 다른 사람도 아니고 송영길 대표의 후임자인 이재명 대표예요. 이재명 대표가 본인이 하라고 했는데 왜 지금에 와가지고 송영길 대표가 마치 검찰이 뭐 문제가 있는 것처럼 두 번씩이나 검찰청에 나와가지고 아 이거는 뭐 출석 호소인, 조사 호소인도 아니고 뭐 하는 건지 모르겠고요. 저는 제일 좀 난감하겠다 싶은 사람이 송영길 대표 옆에 아마 있을 것 같은데 송영길 대표 변호인일 것 같아요. 변호인이 이런 일 하면서 아우 진짜 창피하다 이런 생각을 갖다가 할 텐데, 그런데 이런 모습이 과연 송영길 대표한테 그 부담이 되지 않, 오히려 전 부담이 더 될 거라고 생각되는 게, 아, 조금만 기다리면 한 달이 될지 뭐 한 달 반이 될지 이제 좀 있으면 금방 그 송영길 대표 검찰에서 나가기 싫다고 해도 불러서 어떻게 보면 구속영장 청구할지도 모르는데, 그때 가가지고 뭐 진술서 한 장 딱 내놓고 이걸로 뭐 대체하겠습니다 이런 식의 모습 보이지 마시고 당당하게 있는 일은 있는 대로 없는 일은 없는 대로 방어권 제대로 행사하시고, 핸드폰 버리는 거 이거 방어권 맞거든요. 그러니까 버릴 거는 버리, 버리는데 방어권 행사하는 것이 반드시 당당한 것은 아니니까 그럴 때는 당당하다는 말은 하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좀 상식에 맞게 그 여당의 그 전 대표 아니었습니까? 그 전 여당의 전직 대표 모습을 그 제대로 보여주시는 게 그게 송영길 대표한테 필요하고 국민들에 대한 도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양수 원내수석께서는 어떻게 보세요?
참 저 송영길 <laughs> 대표의 저 행동이 저는 사실 납득이 안 갑니다. 일반 국민들은 검찰에서 오라 그러면 가는 거죠. 내가 가서 나 수사해라고 이야기하는 건 참 납득이 안 가고, 상식적으로도 검찰에서도 뭐 물어볼 문안 같은 거 다 정리한 다음에 그리고 관련자들 진술 같은 거 다 확보를 한 다음에 물어볼 거거든요. 왜냐하면 이분이 그냥 보통 정치인도 아니고 민주당의 당대표를 지내셨던 분이기 때문에 어설프게 뭐 검찰 와서 조사하라 그랬다가 또 뭐 아무것도 없으면은 또 검찰이 엄청 공격을 당하기 때문에 신중에 신중을 기할 거라고 보여져요. 그러면은 송영길 대표가 좀 기다렸다가 검찰도 준비가 되고 그랬을 때 본인도 사전에 준비를 철저히 해서 가서 이게 어 다퉈야 될 그런 사안인 것 같은데 그냥 그냥 무턱대고 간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 오늘 수사 안 해주면 나 오늘부터 일 인 시위 할 거야 이런 <laughs> 얘기라는 게 저는 민주당의 당대표를 지내셨던 분의 정신 상태가 저게 좀 정상적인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참 안타까운 그런 상황입니다. 어, 다음 주 월요일 날 십이일 날 어, 이 돈봉투 사건에 연루된 두 국회의원의 에, 체포동의안이 국회에서 올, 올라오게 돼 있습니다.
체포동의안.
그러면 그 상황과 연계해서 송영길 전 대표에 대한 여러 가지 검찰의 수사가 진행되고 조사가 진행되고 그럴 거라고 좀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주는 아니에요. 아무리 봐도. 전 좀 국민들한테 좀 눈살 찌푸리는 이상한 행동은 정치인들이 이제 좀 그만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송영길 전 대표가 일 인 시위하겠다라고 밝혔는데, 자, 김영주 의원님, 그럼 일 인 시위를 하는 이 항의의 명분은 아마 검찰이 기획수사 내지는 어, 뭐 조작 수사를 하고 있다, 이런 취지 항의 같은데, 근데 검찰 보러 이런 수사를 좀 빨리 해주세요라고 부탁했던 건 지금 이재명 대표란 말이죠.
네.
그러면 어떤 걸 시위하는 겁니까? 송영길 전 대표.
이제 송영길 전 대표는 이제 파리에 그 원래는 칠월 달에 돌아와야 되는데 어 빨리 귀국하라 이런 종용이 있어서 내가 빨리 들어온 거 아니냐.
예.
빨리 들어왔으니까 빨리 조사 좀 해주라.
근데 검찰이 부른 게 아닌데요.
예, 예. 이제 그런 것이 이제 송영길 대표의 지금 이제 주장 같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빨리 들어오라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실제적으로 보면 이제 역대에 이렇게 부르지 않았는데도 자진 출두한 분들이 여러 분 계셨어요. 뭐 이회창, 박지원, 안희정, 뭐 황교안 각각의 다른 명목으로 갔는데 이제 전문가들의 얘기는 이분들이 뭐 안희정 지사나 어, 박지원 어, 국, 전 국정원장이나 모두 그런 자진 출두한 분들이 불구속 기소를 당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셈법이 있다 그러면 사실은 내가 이만큼 도주 우려가 없다, 수사에 협조적이다 이런 의지를 밝힘으로 인하여 앞으로의 수사에 있어서 좀 주도권을 쥐고 구속은 면하자 이런 셈법이 있을 수 있는 것이고, 또
예.
저 송영길 변호사 삼 년, 오선의 국회의원과 인천시장, 민주당 당대표 이십사 년의 정치생활을 하면서 한 번도 부동산 투기는커녕 부동산을 소유해 본 적이 없습니다.
한편으로는 모든 것은 내가 책임진다 이런 대인배 모습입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변호사 출신으로서 이렇게 우선순위가 있다라는 것. 그러니까 최소한 윤관석, 이성만 혹은 돈봉투를 받은 사람의 수사는 마쳐야지 최종적으로 본인한테 갈 거 아닙니까?
지금도 전세보증금 이억 사천만 원에 이십사 평 전세 아파트에 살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면에서 조금 이제 무리수가 있다 그렇게 봐야죠.
정치를 생계가 아닌 사명으로 알고 끊임없이 연구하고 공부하는 정치로 살아왔던 저가
자, 송 전 대표가 아직도 입장문을 낭독하고 있는 것 같은데 조금 주위가 잠잠해진 것 같아요. 들어보시죠.
모든 정치적 책임을 지고 민주당을 탈당한 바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검찰은 비겁하게 저의 주변 사람들을 불러다 억지로 진술을 강요하고 민주당을 이간질시키고 국회의원들을 구속영장 청구할 것이 아니라 저 송영길을 소환하여 구속영장을 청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못 살겠다 갈아보자는 국민의 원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 서민들이 너무 힘듭니다. 못 살겠다 갈아보자는 말이 저절로 나옵니다. 경기가 안 좋습니다. 장사가 안 됩니다. 외눈박이 외교로 한중 관계가 갈수록 나빠져 사상 최대의 무역 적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남북관계, 한중러 관계는
아, 그러니까 송 전 대표 항의 포인트는 어, 내 주변인들을 괴롭히고 주변인들에게 구속영장을 청구하지 말고 나를 불러서 나에게 영장을 청구하라라는 건데, 사실 근데 법에 대해서 잘 아시는 송 전 대표가 법리적으로 볼 때는 맞지 않는 말씀을 하시는 건데, 왜냐하면 범죄 혐의가 성립되기 위해서는 수사의 단계가 있고 주범이 있고 종범이 있다면 사실은 그 역할들부터 다 규명을 해야 될 텐데, 뭐 윤관석, 이성만 의원 등에 대해서 수사를 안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녹취록에 나왔는데.
구속영장을 청구를 했으니까 수사는 끝난 거라고 일단 봐야죠.
음.
왜냐하면 체포영장을 청구한 게 아니잖아요.
예.
체포해서 인신구속 상태에서 조사를 신속하게 진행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구속영장이라고요.
음.
죄가 분명하니까 구속시켜서 재판받으러 가야 되겠다 이런 거로 좀 보이거든요. 그러면 수사가 일정하게 끝난 거는 같아요. 그러나 이제 뭐 모르죠. 제가 수사하는 검사가 아니니까 어디까지 어떻게 파서 최종적으로 송영길 전 대표에게 예, 뭐 죄를 추궁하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법을 모릅니다만 어, 신속하게 수사, 아, 재판받을 권리라고 하는 어, 헌법 조문에 그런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수사지휘 기소 독점권에 대한 대다수 국민이 법에 실려 주름이 있습니다. 매일 뉴스가 건설적인 내용이 아니라 소련 스탈린 시대처럼 정치적 반대자 압수수색 구속 기소 내용입니다.
그러면 그 얘기는 뭐냐면 그 공정하고 신속한 재판을 진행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 좀 확대해 보면 이미 지금 온 국민이 돈봉투 사태 주범 혹은 최대 저 책임자는 책임져야 될 사람은 송영길 전 대표 아니냐. 본인도 지금 그거를 주장하고 있고 이 사태 모든 책임은 내가 질 테니까 나하고 어, 이야기하자. 내가 책임져 보마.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파리에 있다가 뭐 어쨌든 자진 이제 귀국을 했고 언제든지 출석해서 조사받겠다고 하고 있고 온 국민이 온 언론이 이 관련된 사태의 책임자다, 최종 수혜자다 이렇게 보고 있으니 사실 입장 바꿔놓고 생각하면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그러니까 빨리 억울한 상황을 해소하고 책임질 부분은 책임지고 이러고, 이러고 싶은 거거든요. 일반인들도 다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검사가, 검찰이 혹시라도 이거를 질질 끌어서 정치적으로 오해를 살 일을 만들지 않았으면 전 좋겠어요. 제가 지난번 대정부 질문 때 한동훈 장관한테 물어본 게 그거 아닙니까? 왜 그 빨리 체포해서 노웅래 의원에 대한 그 수사를 마무리해야 되겠다고 그렇게 돈봉투 부스럭, 돈 부스럭거리는 소리가 들렸다라고까지 얘기하시면서 구속하자, 어, 저 체포영장을 가결해달라고 주장하더니 체포영장 부결되고 무려 구십일 일 동안 한 번도 부르지도 않아. 여죄 수사도 안 해. 그 주변 인물을 확대 수사한 적도 없어. 그냥 끌고만 있었던 거예요. 그거 얼마나 사람이 피가 마르고 힘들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는 수사하지 말아야죠. 저는 그걸 지적하고 싶은 거예요. 송영길 전 대표가 죄가 있는지 없는지 저 모릅니다. 노웅래 의원이 죄가 있는지 없는지 제가 어떻게 알아요. 그러나 검찰의 수사가 신속 정확하게 피의자의 어, 이런 권리나 이런 부분도 우리 법이 보장하는 부분은 보호해가면서 해야 되는 거지 마구잡이로 의도대로 질질질 끌고 이렇게 해서 어, 어떤 정치적인 논란에 휩싸이는 오해를 받을 만한 일은 안 하는 게 좋지 않겠냐 그 얘기고요. 송영길 대표가 저렇게 얘기하는 부분에서 생뚱맞게 보일 수도 있지만 어, 또 그 이제 입장 바꿔놓고 생각해 보면 그도 참 답답하겠다라고 하는 측면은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제가 한 가지만 좀 바로잡아야 될 만한 내용이 있는데요.
이양수석, 예.
<clears throat> 그 노웅래 의원 체포동의안 부결 이후에 한 구십 일 정도 계속 그 지체되고 있는 사유는 어 제가 뭐 요즘은 피의사실 공표가 안 되기 때문에 검찰에서 들은 이야기는 아니고 언론이나 이렇게 이런 걸 통해서 들은 내용인데 에, 추가적인 여죄 부분이 있어서 어, 그 추가 수사를 하는 데 있어서 지금 계속 시간이 지연되고 있는 것으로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그래서 그렇게 해서 늦어지는 거지 괜히 에, 사람을 이렇게 뭐 괴롭히거나 그다음에 욕보이게 하려고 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좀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추가 여죄 부분 수사를 하고 있다. 예. 돈봉투 의혹 같은 경우는 수사를 질질 끌고 있다는 느낌보다는 오히려 국민 여론과 언론 보도를 따라잡느라 검찰이 굉장히 헉헉대는 듯한 느낌도 <laughs> 일각에서는 좀 듭니다. 한번 지켜봐야죠.